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하나, 이건 남아서 나중에 먹고.
어, 그래 케이크가 남았네. 네. 선생님나 떼어야 돼. 오늘 예끼가 옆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흘리지 않고 바로바로 다이소 깡! 한번 해볼게요. 회자 첫 번째 천사점토. 오. 음, 만져볼게요. 어, 진짜 부드러워. 아, 이래서 천사점토라는 건가? 진짜 부드러워. 천사점토 이거 다이소에서 한 겁니다. 진짜. 오, 진짜 좋아. 이거는 나중에 슬라임에 섞인 영상 보여드릴 인정고요. 두 번째, 짠! 키즈메 스티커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손톱에 붙이는 건데 여기 뒤에 설명서도 있고. 우와! 음, 음, 안 꺼졌죠?
집이 천국이로구나.
<laughs>
왔구나.
자, 이렇게 네일이 있습니다. 짠! 이렇게요.
야,
아이, 나도
어.
맞아, 맞아, 그,
옆으로 이동.
어?
그, 제이 친구 놀러 왔어.
어쩌라고?
나중에.
다음, 다음은
뭐?
어, 봐봐.
팝튜브. 팝튜브가 뭔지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 선물 짠! 이것도 이거나 좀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아, 야.
아니 이게 임마 내가 남의 집에 온 것도 아니고 내 집인데 임마.
갖고 놀고 있던 의자.
어? 참.
이런 겁니다.
아이.
오케이.
이거는 저는 장난감 이렇게 약간
원.
아유.
소꿉놀이?
아유.
안녕히 계세요.
잘
약간 이렇게
음.
가. 또 오지 마.
이렇게 하면 이런 색이네요.
아이고.
아니 금방 밖에 나왔는데 왜 지금 있었네?
총 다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핑크, 연두, 보라, 노랑, 하늘. 음, 이제 나 이제 좀 분량은 끝이다.
봐봐, 운동 봐봐. 나왔어? 봐봐.
아.
그리고 이걸 보여드렸어요,
이 섹시한.
남자 맞아?
스티커? 이거 보여드렸는지 모르겠지만 까지를 일단 이거 까드릴게요.
이마만 보여, 안 보여. 봐봐.
팔 봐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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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좀 이렇게 이렇게 해봐. 있어?
봐봐. 먹어.
어디 있어?
<laughs>
아이고.
아, 아, 딱딱해.
딱딱한 것 같은 소리하고.
<laughs>
음, 뭐지? 우와, 예쁘다. 스티커가 여러 장 있네. 우와, 너무 예쁘잖냐. 세 장이나 있어. 예쁘다. 자, 이렇게 스티커도 샀는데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스티커가 있습니다. 예쁘죠? 음.
음, 아파.
네, 너무 예뻐. 반할 것 같은 스티커고. 자, 이번에, 자, 이번에는 간식은 뭐야? 간식은 한 간편하게 샀어요. 이거, 이거 두 개 샀습니다. 간편하겠다. 네, 근데 원래는 불닭어포라는 것도 이 층 다이소 거기에서 샀는데 제가 먹어치웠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약 한 번 발랐더니 어떻게 됐냐 봐라.
그럼 여기다 안녕히 계세요.
알았냐?